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일 년 차 되는 초보주부입니다. 우연히 엄마와 방송 보고 저도 밴드에 가입하고 사연 남겨봅니다. 결혼이, 결혼한 지 일 년이나 됐는데 저는 아직까지도 시부모님을 어찌 모셔야 하나 걱정이 많습니다. 결혼해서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한다는 기쁨도 있었지만 신랑이 외아들이어서 시부모님들 시집살이가 없지는 않겠구나라는 예상은 어느 정도 했었습니다. 딸이 없는 집안이니 딸처럼 하면 되겠구나라는 생각도 했고요. 그런데 막상 결혼을 해보니 걱정했던 시어머니는 너무나 편하게 잘해주십니다. 잔소리가 있으신 것도 아니고요. 전화를 드리거나 직접 만나도 부담 없이 편하게 다 해주시는데요. 어, 문제는 저희 시아버님이십니다. 시아버님이 연세가 좀 있으시긴 한데 너무나 말씀도 많으시고요. 말이 많다 보면 그게 잔소리로 들리잖아요. 전화 좀 많이 하라고 하도 성화이셔서 일주일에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 평일에 전화를 드리는데요. 어느 날은 주말에 전화하셔서 쉬는 날은 잘 쉬고 있다고 전화하라고. <laughs> 또 어떤 날은 뜬금없이 전화하셔서 신랑을 오빠라 부르면 안 된다 하시고 호칭을 바꾸라고 하시더라고요. 한창 일하는 중에 전화하셔서 말이죠. 시댁에 가면 편히 쉬라고 방에 들어가 있으라 하시고서는 조금 후 들어오셔서 한마디 또 하고 나가시고 조금 후에 또 들어와서 또 한마디 하고 나가시고, 아유, 정말 불편한 분이십니다. 전 정말 시아버지 시집살이 하고 있는 기분이어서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에요. 아, 다음 달 시아버지 생신이라 또 시댁에 가야만 하는데요. 벌써부터 가슴이 답답해 오면서 가기 싫은 마음뿐입니다. 스님, 제가 나쁜 며느리입니까? 이 스트레스 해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스님, 아, 답답합니다 하셨네요.
아, 그러니까 이제 흔히 보면 생각이 팔자인 것 같아요. 네. 근데 이 시아버지 입장에서는 며느리가 얼마나 좋으면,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듣는 부분으로서는 그 시아버지는 딸 이상으로 며느리가 좋은 거예요. 근데 그 좋은 부분의 표현이 며느리와 사이클이 안 맞는 거죠. 근데 며느리 입장에서는 그게 좀 부담스러워 보이는 거예요.
음.
그래서 상식이라고 하는 부분이 때로는 나를 괴롭힐 때가 있어요. 네. 그냥 그런 시아버지면 그것이 시아버지인가 보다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laughs> 일반적인 시아버지를 떠올려가지고 일반적인 시아버지는 안 그렇다는데 우리 시아버지는 왜 그럴까라고 하는 생각을 하니까 괴로워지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그 시아버지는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시아버지예요. 근데 그 시아버지를 누구하고 비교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냥 아, 우리 시아버지는 나를 이렇게 좋아하시는구나. 정말 나를 미워서 하는 것이 아니고 나를 딸보다 더 귀하게 생각하시니까 내가 좋아서 그러시는구나. 음. 오히려 시아버지가 묻기 전에 더 먼저 다가서서 응석을 부리고 애교를 부리는 며느리가 되면 더 행복할 텐데, 그러니까 시아버지를 우리가 그냥 위에서 뭘 한다는 의무감이 아니고 마땅히 내가 자식으로서 시아버지가 좋아하는 일은 내가 그 소위 만들어서도 해봐야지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져간다면 그게 부담스러움이 아닌 차라리 즐거움이 될 수도 있지 않겠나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래서 나는 안 해도 되는 건데 왜 해야 돼? 라고 하는 쪽. 그리고 신랑을 오빠라고 부르지 말고 신랑이라고 불러달라는 건 그 정상 아닙니까? 아, 물론 오빠라고 부르는 건 뭐라고 그러고 싶진 않은데 시아버지 앞에서까지 오빠라고 그러면 음. 그럼 오빠하고 남매가 사는 건가요? 그래서 자기들끼리, 자기들끼리 있을 때 애정 표현하는 부분은 얼마든지 좋지만 그것이 시아버지가 계시고 시어머니가 있는 데서도 오빠, 오빠 그러면 좀 걸리적거릴 수 있는 부분인 건 맞아요. 그러면 아, 내가 편안하게 우리 둘이 있을 땐 그렇게 살았지만 함께 있을 때만큼은 좀 조심해야지 라고 생각하는 건 당연한 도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시아버지가 전화를 하거나 이렇게 하시면 오히려 전화가 올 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먼저 전화를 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나요? 네. 일주일에 한두 번 전화하는 며느리가 되지 말고 매일 전화드리는 며느리가 돼보자. 그러니까 매일 되는 것도 뭐 크게 중요한 것도 아니잖아요. 아버님 식사하셨나요? 별일은 없으신가요? 끝이지요, 뭘. 그걸 한 시간 통하고 두 시간 통하는 일도 아닐 텐데. 그 제가 이제 아는 그 우리 불자 중에 한 분이 에, 집이 이제 마산이신데 음.
그렇죠.
자녀분이 서울에 오셔서 이렇게 회사를 경영을 하시는가 봐요. 근데 그 아드님이 매일 출근할 때마다 전화가 온대요. 한 번도 거스르지 않고.
와.
그리고 일요일 날은 반드시 쉬고 난 이후에 꼭 전화를 한 통 하고. 근데 그 아버지가 이야기를 하는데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은 자기는 너무너무 행복하다는 거예요. 뭐 특별한 일이 있어서가 아니고 그냥 누군가가 나를 관심 있게 지켜봐 주는 것만으로도 행복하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 아버지도 사회적으로 성공하신 분이거든요.
네.
아쉬울 게 없는 분인데도 불구하고 제일 행복한 시간이 아들한테 전화 받는 시간이래요.
아.
그렇듯이 이 며느리 같은 부분도 멀리 계시는 시부모에게 또 그렇게 그 며느리 목소리를 좋아하는 시아버지에게 그것도 싫어서 하는 게 아니고 좋은 기분으로 받아주신다면 그냥 한 통씩 할 수 있다면 그거야말로 자기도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이요, 시아버지도 기쁘게 해줄 수 있는 방법인데 그것을 당연히 시아버지하고 며느리는 먼 거리에 있다. 음. 우리는 말도 섞지 말아야 된다. 서로 눈도 그 서로 마주치지 말아야 되고 근엄하게 근엄하게 무게 잡아야 된다. 이런 생각을 좀 벗어버리고 내가 딸 같은 마음으로 친정부모를 대하듯이 편안하게 다가서면 이런 부분은 고민도 아닌 부분이 어떤 그런 문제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합니다.
네.
모쪼록 그 시아버지가 어떻게 해주는 부분을 바라지 말고 시아버지에게 선뜻 다가설 수 있는 살가운 며느리로 행복한 삶을 좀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월도스님과 함께하는 BTN 즉문즉설 당신을 응원합니다. 오늘은 직장에 다니고 계시는 삼십 대 불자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스님, 전 군대에서 불교와 인연을 맺어서 힘들 때마다 법당에서 기도하며 또 스님의 법문을 들으면서 어려움을 이겨냈습니다. 저의 고민은요, 아, 이렇게 좋은 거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은데 그 방법을 잘 모르겠다는 것입니다. 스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아주 훌륭한 청년인 것 같아요. 네. 군대에서 만난 이 불심을 가지고 이제 제대 이후에도 주변의 누군가에게 불교를 가르치고자 또 알려주고자 해서는 그 마음이야말로 아주 훌륭한 불자의 마음가짐이 아닐까 싶은 생각을 합니다. 불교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가르침 중에 육바라밀이 있죠. 네. 육바라밀 중에 보시바라밀이 첫째거든요. 그 보시바라밀 중에 첫째가 뭐냐면 법보시입니다. 법보시는 바로 부처님의 진리를 모르는 사람에게 부처님의 진리를 가르쳐주는 행위를 우리가 법보시라고 얘기합니다. 법보시를 하는 방법 궁금하시죠? 네. 아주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불교 텔레비전에 이 스티커를 준비를 했거든요. 네. 이 스티커를 보면은 불교 텔레비전 채널이 쫙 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은 바로 전화를, 이 지금 자막에 나가는 전화번호를 전화를 주시면 전국 사찰 개인에게도 많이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주변에 있는 많은 분들에게 이 스티커를 많이 나눠주시면 불교 텔레비전을 모르는 많은 불자들에게 불교 텔레비전과 인연을 맺게 할 거고, 그 인연을 통해서 법문을 듣다 보면 그것이야말로 가장 완벽한 법보시가 될 겁니다.
와, 그렇습니다. 지역마다 다른 우리 집 티비 채널 꼭 확인하셔서 자나깨나 부처님 가르침과 항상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자나깨나 뭐라고요? BTN! 네, 월도스님과 함께하는 BTN 즉문즉설 당신을 응원합니다.